시흥시점집 무당 찾다가 금휘궁에서 2025년 운세 해답 찾은 30대 중반 여성 이야기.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직장 동료의 강력한 추천으로 금휘궁을 찾게 된 30대 중반 여성분은 불안정한 직장 흐름과 미래에 대한 고민, 그리고 애정과 결혼에 대한 깊은 갈림길 앞에 서 있었습니다. 2025년 운의 흐름과 시대 흐름 총정리. 감정보다 판단이 앞서기 쉬운 시기. 외부 정보보다 자신의 흐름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계 흐름. 미국 기술주 중심 회복세, 고용시장 안정. 중국 소비 둔화 정책 개입 강화. 유럽 금리 보합세 속 민간 투자 확장. 한국 수출 증가세 회복, 청년 여성 중심의 경제정책 가속. 정부 정책. 미래직무 기반 재교육 지원 확대. 청년 여성 중심의 스타트업 투자 유치 활성화. 점집 금휘궁에서 신령님 말씀을 바탕으로 다가올 운의 흐름을 점쳐봅니다. 직장운 현 직장에서의 안정감은 있으나 스스로가 느끼는 성장감은 줄어든 상태입니다. 상반기 업무 반복 이직 고민이 시작된 하반기 연결되는 제안이나 인맥 흐름이 들어옴. 안정은 나쁘지 않지만 나를 멈추게 하는 흐름은 아닙니다. 미래운 2025년은 큰 변화보다는 내부 정비와 기초 쌓기에 적합한 시기입니다. 준비된 사람에게만 기회가 보일 흐름입니다. 자기개발, 자격증, 재교육 흐름 강함. 귀인의 도움은 지식이나 멘토 형태로 들어옴. 기회는 흐름 속에 감춰져 있고 준비된 자만이 그것을 알아봅니다. 애정 운결혼운 기대가 크면 실망도 커지는 시기. 하지만 작은 진심을 주고받을 수 있는 인연의 흐름은 있습니다. 현재보다는 다시 시작하는 마음이 중요한 해. 상대의 조건보다 삶의 결이 비슷한 사람과 연결 가능성. 사랑은 만나는 것이 아니라 맞춰가는 과정 속에 피어납니다. 주식 투자운 흐름 2025년은 단기 차익보다는 장기 투자 전략에 적합한 해입니다. 빠르게 움직이기보단 꾸준함이 수익으로 연결됩니다. 추천 관심 분야. 친환경 에너지 소재 산업, 로봇 자동화 솔루션 기업, AI 의료 솔루션 및 플랫폼 관련 기업. 흐름은 눈앞의 숫자가 아닌 변화의 방향을 읽는 힘입니다. 금휘궁의 마음 전합니다. 흐름은 언제나 내면의 목소리에서 시작됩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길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지금은 그 길을 닦고 있는 소중한 시기입니다. 점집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당신의 흐름이 따뜻하고 단단한 방향으로 이어지기를 기원합니다.